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은 인간관계에 대한 다양한 이론과 실제적인 조언을 제공한다. 첫째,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바로 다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라는 것이다. 이를 위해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거나 비난하지 말고 진심으로 칭찬하고 격려해주며 상대방의 이름을 기억하고 사용하는 것이 좋다. 둘째, 사람의 호감을 얻으려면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이를 위해 상대방에게 미소를 지어주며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알아내고 그것을 줘야 한다. 셋째, 즐거운 대화를 나누려면 상대방과 의견이 다르더라도 논쟁하지 말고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하거나 이해해주며 자신보다 상대방에게 많은 말할 기회를 주어야 한다. 또한 대화할 때 자신만의 경험이나 지식을 과시하지 말고 상대방에게 질문을 하여 관심과 호감을 표현하는 것이 좋다. 넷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 자신보다 상대방에게 유리한 일이 있으면 그것을 해주어야 한다. 이를 위해 남에게 대접받기 원하는 대로 남에게 대접하며 남에게 잘못된 일이 있으면 용서하며 남에게 부탁할 때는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동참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좋다. 상대의 잘못에 오랫동안 집착해서는 안 된다. 또한 자신의 잘못을 오래 생각하지 말고 용서해야 한다. 상대방도 용서하고 나도 용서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하면 불쾌한 일도 순식간에 끝날 수 있다. 상대의 잘못을 지속적으로 생각하고 자기 반성에 빠지면 오랫동안 우울한 기분이 해소되지 않을 수 있다. 특히 부부간에는 서로를 즉각적으로 용서하는 마음이 가정 평화의 기본 조건이다. 아내는 남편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성인과 같이 어질기를 바라서는 안 된다. 걱정하는 습성에서 벗어나라. 더욱이 어떤 손실을 회복하려고 애쓰지 말라. 마치 도박꾼이 큰 돈을 찾으려다가 더 큰 손실을 입는 것과 같이 지속적으로 회복하기 어려운 구덩이에 점점 빠져들게 될 것이다. 하나의 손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현명한 일이다. 만일 당신의 마음 속에서 어떤 근심이나 분노, 원망, 애석한 감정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조용히 가슴에 손을 얹고 스스로에게 질문해보라. 그러한 일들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가? 게다가 당신은 평화롭고 유익한 삶을 원하지 않는가? 그렇다면 그 근심과 분함으로부터 빨리 벗어나라. 당신의 소중한 오늘과 내일을 그렇게 헛되게 망치지 말아야 하기 때문이다.
행복의 유일한 방법은 감사를 바라지 않으며 남에게 주는 기쁨을 갖는 데 있음을 기억하라. 당신의 고민거리를 헤아리지 말고 당신이 받은 축복을 헤아리라. 남을 모방하지 말라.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자기답게 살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자기가 얻은 것을 자본으로 삼는 일이 아니다. 참으로 중요한 것은 손실로부터 유익을 얻는 일이다. 다른 사람에게 흥미를 가짐으로써 피곤한 자기 집중에서 벗어나라. 다른 사람의 얼굴에서 웃음을 띄울 일을 한 가지씩 하라. 실패에서 성공을 개발하라. 실망과 실패는 성공에 이르게 하는 가장 분명한 두 가지 디딤돌이다. 인간에게는 실패들로부터 배운 교훈보다 더 값진 교훈은 없다. 뒤를 돌아보라. 당신은 실패 때문에 어떤 도움도 얻는 것이 없는가? 현재의 이 시간이 더할 수 없는 보물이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결정된다. 하루를 헛되이 보낸다면 큰 손실이다. 하루를 유익하게 보낸 사람은 하루의 보물을 얻은 것이다. 하루를 헛되게 보내는 것은 우리 몸을 소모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한다면 십리 길을 걸어도 다리가 아픈 줄을 알지 못한다. 그러나 그 반대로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과 함께 걷는다면 오리 길조차도 힘들게 느껴진다. 게다가 어떤 일은 하루 종일 해도 피곤하지 않다고 느끼지만 다른 일은 한 시간도 견디기 힘들다. 이러한 차이는 우리 마음의 태도에서 비롯된다. 자발적으로 행하는 즐거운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일은 피로를 덜 느끼게 되고 수동적으로 이끌리는 일은 빠르게 피로감이 느껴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싫어하는 일이라도 처음부터 싫은 일로 생각하지 말고 기꺼이 그 일을 하기로 마음먹는다면 훨씬 덜 피곤하게 될 것이다. 사물에 대한 관점을 바꾼다면 모든 일이 즐거워질 것이다. 일에 흥미를 가지면 회사에 이익이 되고 윗사람이 기뻐할 것이다. 그건 그렇다 치고 실익이란 점에서 생각해도 일에 흥미를 가지면 인생의 즐거움이 두 배로 된다. 일어나 있는 시간의 반은 일을 하고 있으므로 일이 즐겁지 않으면 그 인생은 불행하게 된다. 일이 재미있게 되면 고뇌를 잊게 되고 어느 날인가는 승진이나 승급도 실현될 수 있다. 적어도 피로는 최저한도로 억제할 수 있으며 여가는 훨씬 더 즐겁게 지낼 수 있게 된다.
참으로 마음의 편안함을 얻으려면 올바른 가치 판단을 할 수 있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처세운을 만들 마음이 있다면 모든 괴로움의 반은 꼭 없어진다. 그 처세운이라는 것은 자기 인생에 있어서 어떤 것이 가치가 있는가를 판단하는 측정 기준이 된다. 어떤 일에 열중하기 위해서는 그 일을 올바르게 믿고 자기는 그것을 성취할 힘이 있다고 믿으며 적극적으로 그것을 이루어 보겠다는 마음을 갖는 일이다. 그러면 낮이 가고 밤이 오듯이 저절로 그 일에 열중하게 된다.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은 인간관계에 대한 다양한 이론과 실제적인 조언을 제공한다. 첫째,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바로 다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라는 것이다. 이를 위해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거나 비난하지 말고 진심으로 칭찬하고 격려해주며 상대방의 이름을 기억하고 사용하는 것이 좋다. 둘째, 사람의 호감을 얻으려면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이를 위해 상대방에게 미소를 지어주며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알아내고 그것을 줘야 한다. 셋째, 즐거운 대화를 나누려면 상대방과 의견이 다르더라도 논쟁하지 말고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하거나 이해해주며 자신보다 상대방에게 많은 말할 기회를 주어야 한다. 또한 대화할 때 자신만의 경험이나 지식을 과시하지 말고 상대방에게 질문을 하여 관심과 호감을 표현하는 것이 좋다. 넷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 자신보다 상대방에게 유리한 일이 있으면 그것을 해주어야 한다. 이를 위해 남에게 대접받기 원하는 대로 남에게 대접하며 남에게 잘못된 일이 있으면 용서하며 남에게 부탁할 때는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동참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좋다. 상대의 잘못에 오랫동안 집착해서는 안 된다. 또한 자신의 잘못을 오래 생각하지 말고 용서해야 한다. 상대방도 용서하고 나도 용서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하면 불쾌한 일도 순식간에 끝날 수 있다. 상대의 잘못을 지속적으로 생각하고 자기 반성에 빠지면 오랫동안 우울한 기분이 해소되지 않을 수 있다. 특히 부부간에는 서로를 즉각적으로 용서하는 마음이 가정 평화의 기본 조건이다. 아내는 남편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성인과 같이 어질기를 바라서는 안 된다.
걱정하는 습성에서 벗어나라. 더욱이 어떤 손실을 회복하려고 애쓰지 말라. 마치 도박꾼이 큰 돈을 찾으려다가 더 큰 손실을 입는 것과 같이 지속적으로 회복하기 어려운 구덩이에 점점 빠져들게 될 것이다. 하나의 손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현명한 일이다. 만일 당신의 마음 속에서 어떤 근심이나 분노, 원망, 애석한 감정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조용히 가슴에 손을 얹고 스스로에게 질문해보라. 그러한 일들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가? 게다가 당신은 평화롭고 유익한 삶을 원하지 않는가? 그렇다면 그 근심과 분함으로부터 빨리 벗어나라. 당신의 소중한 오늘과 내일을 그렇게 헛되게 망치지 말아야 하기 때문이다. 행복의 유일한 방법은 감사를 바라지 않으며 남에게 주는 기쁨을 갖는 데 있음을 기억하라. 당신의 고민거리를 헤아리지 말고 당신이 받은 축복을 헤아리라. 남을 모방하지 말라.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자기답게 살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자기가 얻은 것을 자본으로 삼는 일이 아니다. 참으로 중요한 것은 손실로부터 유익을 얻는 일이다. 다른 사람에게 흥미를 가짐으로써 피곤한 자기 집중에서 벗어나라. 다른 사람의 얼굴에서 웃음을 띄울 일을 한 가지씩 하라. 실패에서 성공을 개발하라. 실망과 실패는 성공에 이르게 하는 가장 분명한 두 가지 디딤돌이다. 인간에게는 실패들로부터 배운 교훈보다 더 값진 교훈은 없다. 뒤를 돌아보라. 당신은 실패 때문에 어떤 도움도 얻는 것이 없는가? 현재의 이 시간이 더할 수 없는 보물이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결정된다. 하루를 헛되이 보낸다면 큰 손실이다. 하루를 유익하게 보낸 사람은 하루의 보물을 얻은 것이다. 하루를 헛되게 보내는 것은 우리 몸을 소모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한다면 십리 길을 걸어도 다리가 아픈 줄을 알지 못한다. 그러나 그 반대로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과 함께 걷는다면 오리 길조차도 힘들게 느껴진다. 게다가 어떤 일은 하루 종일 해도 피곤하지 않다고 느끼지만 다른 일은 한 시간도 견디기 힘들다. 이러한 차이는 우리 마음의 태도에서 비롯된다. 자발적으로 행하는 즐거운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일은 피로를 덜 느끼게 되고 수동적으로 이끌리는 일은 빠르게 피로감이 느껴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싫어하는 일이라도 처음부터 싫은 일로 생각하지 말고 기꺼이 그 일을 하기로 마음먹는다면 훨씬 덜 피곤하게 될 것이다.
사물에 대한 관점을 바꾼다면 모든 일이 즐거워질 것이다. 일에 흥미를 가지면 회사에 이익이 되고 윗사람이 기뻐할 것이다. 그건 그렇다 치고 실익이란 점에서 생각해도 일에 흥미를 가지면 인생의 즐거움이 두 배로 된다. 일어나 있는 시간의 반은 일을 하고 있으므로 일이 즐겁지 않으면 그 인생은 불행하게 된다. 일이 재미있게 되면 고뇌를 잊게 되고 어느 날인가는 승진이나 승급도 실현될 수 있다. 적어도 피로는 최저한도로 억제할 수 있으며 여가는 훨씬 더 즐겁게 지낼 수 있게 된다. 참으로 마음의 편안함을 얻으려면 올바른 가치 판단을 할 수 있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처세운을 만들 마음이 있다면 모든 괴로움의 반은 꼭 없어진다. 그 처세운이라는 것은 자기 인생에 있어서 어떤 것이 가치가 있는가를 판단하는 측정 기준이 된다. 어떤 일에 열중하기 위해서는 그 일을 올바르게 믿고 자기는 그것을 성취할 힘이 있다고 믿으며 적극적으로 그것을 이루어 보겠다는 마음을 갖는 일이다. 그러면 낮이 가고 밤이 오듯이 저절로 그 일에 열중하게 된다.